갈라지는 데 위주로 해가지고 이제 winding 들어갈 때는 일자라기보다는 그 가만히 있으시면 가마 타고서 그 느낌 그대로 들어가시면 될 거예요. 막 일하면서 배너 전화 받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요 지금.
나 심지어 머리 색깔도 바꾸고 싶은데 이제 좀 밝아지겠죠? 커버하면? 응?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여기 이렇게 이상하지 않아요. 이거보다 조금만 밝아져도 괜찮거든요.
이 고무줄 걸 때는 네 번째나 새끼손가락 가지고 뒤에 잡아주고 걸면 굉장히 편하더라고요.
그렇게 그리고 막 저 같은 머리색을 하라는 게 아니고 그냥 자연
고무줄 걸이를 썼어야지.
한두 번 잘 깨질 것 같아요.
그걸 제가 잘라버리니까 상관없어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근데 6레벨만 돼도 부드러워져요, 인상이. 근데 여기 이렇게
고무줄 거는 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
이렇게 밝은 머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런 색깔로
그 5월 초에는 그 두피 보호제가 나오니까 그거 두피 보호제를 살짝 발라놓고 이렇게 하면 더 편할 거예요.
네네네. 네.
제가 이거 하고
두피 보호제는 직접 생산하시는 건 없으세요?
그건 없어요. 수입품. 호주 수입.
지금 약간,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뿌리는 걸 좀 쓰는 편인데, 가스가 들어있어서 좀 아니, 저희 안 좋긴 하겠지만 바르기는 편하더라고요. 섹션은 최대한 얇게 떠주시고요. 4홀 해가지고 한 1.5cm에서 1.7cm 정도 위치에서 돌아가시면 한 바퀴 딱 돌아가실 거예요. 그리고 가운데 손가락이나 네 번째 손가락으로 롯드를 잡아주시고 고무줄을 걸면서 손가락을 걸어주시면 굉장히 걸기가 쉬우실 거예요. 그리고 뒤에부터 앞쪽으로, 그리고 머리를 올려서 핀셋 고정하는 것까지 이렇게 winding 하시면 조금 더 편안하실 겁니다. 이 고무줄 걸이도 혼자 하시는 분들 굉장히 좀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니에요. 괜히 말씀드렸네?
아, 네네.
사용해서 큰 어려움은 없죠, 그죠?
네네.
저거 아니
예전에 사용하던 싱펌보다도 훨씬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고,
그냥 아메리카노 하나 그냥 하나만 주세요, 하나만.
일단은 고객님들이 저희 만족도나 완성도가 틀려서, 저희 보시면은 기존에 이제 싱펌 한 웨이브가 보이실 거예요. 근데 링거펌은 뿌리에서 한 1.5cm 정도까지밖에 웨이브가 없는데, 요거는 뒤쪽으로 해서 한 3, 4cm 정도 웨이브가 나와서 굉장히 지저분하잖아요. 고객님들이 그런 지저분한 것 때문에 싫어하시는 거거든요. 그 링거펌 winding은 정확한 섹션이나 이런 걸 떠나서 고객 감아 있는 그 라인 따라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되고, 그 winding 그 각도, 저희 winding 간격이나 이런 것들은 뭐 크게 그 정해진 틀이 없이 그렇게 들어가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.
금방 되게 아무것도 아닌데. 아니요. 이거 머리 말리실 때요. 이렇게 넘기시려면은 처음에 그냥 이렇게 털어가지고 먼저 라인을 싹 다 말리세요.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먼저 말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뒤로 몰빅 있으세요, 집에? 그쵸? 이런 걸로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부분만 여기 부분 이렇게 딱 주저앉아버리는 그런 뒷부분.
어머니 두피 아프세요? 아프세요? 괜찮으세요? 좀 아프세요?
막 누를 때 그 뾰족하니까
근데 대부분 그렇게 많이 아프다고는 안 하세요.
시원하지.
그게 없다, 고정이 없다 그래야 되나?
이제 아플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으니까 편안하게 쓰시면 될 겁니다.
응, 그쵸. 그래가지고
특히 이렇게 어머니처럼 조금 두꺼운 모발은 그나마 좀 쉬우실 거예요. 남자분들 얇은 모발 있잖아요. 탈모 되시는 분들.
여기에서
그런 분들 winding 할 때는 조금 힘드신 것도 좀 있긴 있어요.
이렇게
딴 건 힘든 게 아니라 머리카락 빠질까봐.
그리고 그러니까 요 정도로 딱 찾으시는 거예요. 여기 작은 부위가 살짝 남.
Winding 들어가면서 시간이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기본적으로 winding 하나 하는데 10초 정도가 채 안 걸려요. 그래서 뭐 한 조금만 연습하시면은 뭐 100개 정도 마시는 데는 한 20분, 제가 보기에 한 20분 정도면 충분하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한 20분에서 25분 정도 연습량에 따라서.
조금 있어야 고객님이 수월할 거예요. 여기가 짧으니까 얘가 롤로 한 개가 넘어가야 잘 안 넘어가요.
그리고 가마가 없으신 쪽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간격을 조금 더 띄어도 괜찮으실 거예요. 가마 있으신 데만 좀 더 촘촘하게 들어가시고, 가마 없으신 분들 저희 부위는 한 1cm 정도 띄어서 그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.
응.
그리고 이 핀셋은 제가 여러 가지 다 사용해 봤는데 이 핀셋 헤어 119에서 팔잖아요. 그게 제일 편하더라고요. 머리카락 안 걸리고. 다른 핀셋도.
중간에 한번 탁 깎아갖고 힘도 주고, 그죠?
네, 그렇죠. 머리카락 안 올라오고. 네, 저 같은 경우에 이거하고 아이롱펌 같은 거 할 때 핀셋은 요거밖에 안 쓰고 있어요. 처음에 구매한 게 아니라 사은품 주는 거 써보고 나서 너무 좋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, 저 같은 경우에는 top 부분은 대부분 앞쪽으로 많이 말아드리는 편이에요. 그래서 여기, 네네네. 그게 뒤로 넘겼을 때 조금 더 볼륨감이 많이 살더라고요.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 이쪽에 가마가 있기 때문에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두 줄 들어갈 겁니다. 네, 처음에 링거펌 나왔다는 걸 듣고 나서 여러 손님들이 많이 생각났어요. 탈모, 특히 탈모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머리가 좀 연세 있으신 분들 많이 빠지잖아요. 그런 분들 보고 아, 요거 진짜 물건이겠다 싶어가지고 아마 제가 대표님한테 따로 연락을 드렸을 거예요. 그죠?
그러니까, 그 기계 신청도 하시고.
네, 맞아요. 원래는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<laughs> 구매를 하려고 그랬는데, 근데 winding을 하실 때 섹션 뜨시고 파마 winding 하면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펴서 잡으시는 것도 있는데, 이게 winding 되는 부위가 어차피 1cm에서 1.5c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섹션 떠주시고 살짝 모아서 잡아주셔도 아무 문제가 안 되더라고요. 오히려 말기에는 훨씬 편하실 거예요. 양쪽 winding 상태라든지 뭐 뜨는 거 전혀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.
그쵸? 요즘에는 왜냐면 투마토라고 해가지고 완전 이런 느낌으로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아예 이런 머리를 전문으로 하는 그 이발소는 있는 바버샵들이 많아요. 거의 다 이런 머리잖아요. 이런 머리인데 완전히 옆에 완전 하얗게, 그, 알죠? 옆에 막 면도까지 해주고.
고무줄 걸 때는 뭐 굳이 보지 않아도 걸 수는 있으실 거예요. 어느 분이 그때 안 보고 나서 할 수 있냐고 <laughs> 올려주신 분 있으시잖아요.
요즘에는 이렇게 완전히 매끈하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.
Winding 하실 땐 최대한 촘촘하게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. 숱이 없으신 분들은. 그리고 고무줄이 어느 정도 탄력만 있으면 말아놓고 저희 빠져나오는 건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요번에 대표님 그 훨씬 작은 고무줄 넣어주셨다는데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
요번 고무줄이 요거보다 조금 더 작아.
예, 그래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제 케이스가 조금 틀린 걸 쓰긴 하는데 그 고무줄 사이에 여기다 대고 그대로 지나가서 위에만 뿌려주면 밑에까지 스며들어요. 그래서 그대로 잡고 그냥 쭉 한번 지나간다는 느낌만 가지고, 약 도포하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쉬우니까. 그리고 두피에 그렇게 많이 흐르지 않습니다. 고무줄 사이에다가 뿌려놓으면. 저기 대표님이 아마 그 입구 좁은 약병을 하나 드릴 거예요. 그걸로 쓰시면 충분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 커트 하시는 분, 아니, 뿌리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따로 비닐캡이나 이런 거 안 씌우셔도 괜찮더라고요. 그냥 바로 열처리 들어가고, 열처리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는 5분에서 15분 정도 사이 들어가는데 오늘은 8분 정도만 보겠습니다. 8분 보고 그 다음 마무리 커트하고 그렇게 마무리. 중화하실 때 수건을 안 걸어도 되는데 다 빼고 샴푸실로 가실 때 싸매고 가시는 게 편하라고 수건을 하나 대주시는 것도 괜찮아요. 자, 뒤쪽으로 다 제껴서. 불편하세요? 괜찮으시죠?
중화볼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을 뭐 기존에 이제 춘향이 같은 거 그런 거 썼을 때 굉장히 불편한 게 많았었거든요. 가져와야 될 것도 많고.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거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굉장히 좀 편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샴푸대까지 가실 때도 다 제거하고 갈 수도 있고 굉장히 편안하게 쓸 수 있습니다.
이제 보통 안 세우죠. 그냥 계속 놔두시죠.
어떤 거요?
중압을 한 다음에.
아, 이걸 이렇게?
예.
<laughs> 네.
주무시라고?
근데 뭐, 네, 저 같은 경우에는 고무줄부터 먼저 풀어놓고 그 다음에 로드 아웃을 나중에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고무줄은 그냥 손톱 같은 걸로 잡아서 한쪽만 제껴 놓으면 반대쪽은 그냥 빠져요. 아니면은 꼬리빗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편하신 거 선택하셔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손톱을 자른 상태에 손톱이 없어갖고 지금.
처음 볼 때는 로드가 굉장히 막 걸려서 안 나올 것 같은 구조라서.
네네네. 아, 네네. 근데 이 빗살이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빗살 안 걸리는 방향으로 풀어주시면 걸리는 것도 없이 로드 아웃도 굉장히 편안하게 되실 거예요. 뺄 때는 반대 방향으로 살짝 돌려주시면 그냥 빠집니다. 반대 방향으로. 살짝 반 바퀴만, 한 바퀴에서 반 바퀴 정도 돌려가지고 당겨주시면 그냥 빠지고 웨이브는 그대로 보이시는 것과 같이 뿌리 안쪽에서 웨이브는 잘 생겨 있으실 거예요. 뭐 시간 없을 때는 그냥 이렇게 빼기도 하는데 반대쪽으로 살짝 반 바퀴만 돌려가지고 빼주시면 굉장히 수월하게 빠지실 거예요. 네, 이제 파마 끝났어요. 잠시만요. 보경아, 머리 샴푸 한 번만 해드리자. 안 돼?
네.
내가 딴 거 해줄 테니까.
테스트요.
네, 보시면은 이쪽에 가르마가 있던 자리인데 그 부위에 컬을 집중적으로 좀 넣어가지고 가르마도 커버되고 볼륨감도 살려놨습니다. 요거 이제 머리를 말리시면은 이렇게 지저분해 보였던 게 어느 정도 풀어지면서 볼륨감이 풍성하게 나오면서 웨이브는 좀 풀어져 보이실 거예요. 자, 보시면 이쪽에 가마가 있었는데 가마는 충분히 커버가 되고 가마 쪽에 볼륨감도 좀 살려드렸어요. 그리고 이 뒤쪽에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가 아예 쫙 갈라지는 가마가 있으셨는데 그거까지 전체적으로 다 커버가 되셨고요. 전체적으로 볼륨감도 좀 살려드렸습니다.